십 킬로와트 인덕션 면렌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업소용 인덕션 대중화를 이끄는 이오인덕션입니다. 충청북도 청주에 위치한 유명한 맛집에서 이오인덕션을 찾아주셨습니다. 일반적으로 삼 대째 하면은 찐입니다. 그만큼 오래되고 유명한 업소에서 인정하는 인덕션 면렌지입니다. 청주에서는 알만한 분들은 다 안다는 만두집입니다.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. 본점 같은 경우는 칼국수가 하루에 천오백 명 이상 식사를 하셔서 우선 한 대가 납품이 되고 차후에 승합과 함께 몇 대가 더 납품이 이뤄질 예정입니다. 소비전력이 삼백팔십 볼트 십 킬로와트이며 대량의 면을 조리할 수 있어서 우동, 칼국수, 중식 등 다양한 면요리 집에서 사용하시는 모델입니다. 오십 리터의 넉넉한 면수가 많은 양의 면을 삶아도 면이 눅눅해지거나 불지 않아서 다양한 곳에서 찾아주시는 모델입니다. 이 쫄깃한 칼국수를 이오인덕션, 인덕션 면렌지로 삶고 계세요.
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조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시장으로 오시면 시험 가능합니다. 전시장은 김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 이오인덕션을 검색하세요.